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인 팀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칠 이닝 삼 피안타 이 볼넷 이 탈 삼진 무실점으로 완벽투를 펼치며 시즌 삼 승째를 거뒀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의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였고 상대 선발 투수는 사이영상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는 샌프란시스코의 막강 에이스 가우스먼 선수로 경기 전부터 샌프란시스코의 압승을 예상하는 여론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의 호투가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김광현 선수의 호투에 대해 분하고 억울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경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이미 보여드렸으니 스킵하고 바로 샌프란시스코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들을 도태시킬 시간이야. 세인트루이스는 최근 부진해 십일 승 이십일 패를 기록 중이고 그중 삼 승은 애리조나를 sweep한 거야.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이 특히 부진해. 우린 이번 시리즈를 이기고 흐름을 이어가야 돼. 난 오늘 직관 갈 거야. 가우스먼의 경기를 보게 돼서 신나. 김광현은 마흔 살처럼 생겼어. 김광현 첫 공부터 볼을 스트라이크 판정 받았네. 여태까지 방망이에 공을 잘 맞추고 있어. 운이 조금 더 필요해. 운이 없는 이닝이었지만 공을 잘 치고 있어. 오늘 김광현 공은 정말 치기 쉬워 보여. 운이 없었지만 계속 공을 강하게 치다 보면 될 거야. 가우스먼의 스플리터는 엄청나. 우리는 초구부터 휘두르는 걸 멈춰야 돼. 그건 김광현을 도와주는 꼴이야. 김광현의 투구수가 너무 적어. 김광현의 투구수를 늘려야 돼. 초구 쳐서 아웃되면 벌로 간지럼을 태워야 돼. 김광현의 투구수로 걱정하다가 케인이 세인트루이스전에서 삼 회까지 삼십구로 퍼펙트 피칭을 하다가 갑자기 사 회에 구 점을 줬던 게 생각나서 김광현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 슬퍼. 이거 김광현의 첫 번째 체인지업인가? 음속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김광현이 투구를 하다가 잘못 착지해서 골반이 뒤틀렸어. 다행히도 큰일은 아닌가 봐. 러프가 서른네 살이라니 말도 안 돼. 러프는 서른네 살처럼 안 보여. 난 김광현의 마운드에서의 리액션이 좋아. 샌프란시스코의 공격을 지명수배합니다. 오늘 경기가 너무 빨라. 한 시간 만에 벌써 반이나 지났어. 아마 우리는 전에 김광현을 상대해본 적이 없을 거야. 원래 우리는 처음 상대하는 투수한테 좀 약해. 기껏 열심히 수비해놓고 초구를 쳐서 아웃당하다니 뭐하는 짓이야. 가우스먼의 경기당 득점 지원은 거의 영 점 삼 점 정도일 거야. 제발 공 좀 여러 개 봐. 한 이닝에 공 여섯 개라니. 그래도 뭐 가우스먼도 일곱 개로 끝냈으니까 이번만 봐줄게. 아니, 앞에 두 타자가 오 구 만에 끝났는데 대체 왜 초구에 휘두르는 거야? 한 시간 십칠 분 만에 오 회 말이야. 우린 일 점만 내면 된다고. 일 점만. 내 생각에는 이치로 때문에 모든 아시아의 선수들이 저렇게 타격을 하는 것 같아. 뭐 어떻게 좀 해봐 타자들아. 제발 공 좀 여러 개 봐봐 얘들아. 우리 타자들이 김광현의 일을 쉽게 만들고 있어. 투구수 좀 늘려라 제발.
미친, 공 좀 여러 개 보라니까? 또 끔찍한 이닝이었어. 점수 못 낼 거면 차라리 그냥 가우스먼 쉬게 하자. 육 구 이닝 뒤에 오 구 이닝이라니. 김광현은 좌완 매덕스야. 엄청난 투수전 속에 엄청나게 빠른 경기야. 이 이닝 동안 열한 개밖에 안 던졌다고? 투구수 몇 개 더 이끌어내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잖아. 정말 부끄러워. 진정해 얘들아, 우린 아직 괜찮아. 김광현 저번에 나올 때 내가 게임에서 골랐더니 그때는 사 이닝에 평균 자책점 사 점 오더니 오늘은 육 이닝 동안 일 점도 안 주네. 김광현 삼진은 두 개밖에 없어. 우린 그냥 운이 안 좋았어. 러프는 일 루 수비를 정말 잘해. 야구는 때때로 날 슬프게 만들어. 김광현이 똥볼을 던지는데 우리가 못 친 거라고 생각하는 건 나만 그런 거야? 역시나 우리의 공격력은 끔찍해. 가우스먼한테는 이런 낮은 공들 하나도 안 잡아줬으면서 높은 코스 슬라이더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 타선은 그걸 다 놓쳤어. 솔직히 김광현은 오늘 엄청 못했는데 우리 타선이 그걸 못 쳤어. 고통스러워. 이상 부들부들하는 샌프란시스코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털리고도 저런 소리 안 나오려면 김광현 선수가 앞으로 더 꾸준한 활약을 보여줘야겠네요. 다음 경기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